Its power.
High jump?
It needs a siren.
아이, 저 또 쓰잘데없는 장난만 치고 이거 이거 코,
Jack acquired his siren catalyst a long time
뭐가?
코만 들어간 놈이 이거 아유 이거
ago. He kept her hidden from the world for years, but
부럽지 부럽지? 또?
you will be able to set her
에휴,
아유 닌자 닌자는 저런 거 할 필요도 없어.
free.
뭐 할 필요도 없어.
서전트가 이미 행성을 또 돌파하는데 무슨 소리야 이게.
<laughs> 서자한테 행성을 봐. <laughs> 야, 이거 사기꾼.
내가 차크라를 안 쓸 뿐이지.
I detect you getting close. Hurry and reach me.
차크라 못 쓰는 거겠지.
왜냐면 쓰면 너무 너무 이게
You must get the vault key and deal with me.
차크라가 없어가지고.
밸런스를 맞추려고 일부러 안 쓰는 거야.
에휴,
쓰면은 너무 사기가 되잖아.
허접한 놈.
어.
차크라도 없어. 에휴.
차크라 쓰면 사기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죠. 그냥 약한 거예요. 뭐 이거 말할 것도 없네.
내가 여기까지 온 이유도 다 저 덕분입니다.
뭐라고?
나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와.
나 아니었으면 얘는 벌써 없어졌지. 우주의 먼지가 됐다니까.
뭘 우주의 먼지야.
지금?
지금 여태까지요 이 세계를 구한 게 난 지금 거의 절반, 절반 이상 내가 구했는데 지금.
뭐라고? 우주의 먼지? 잘 안 들려.
Executing phase shift.
우주의 먼지.
어? 내가 판돌의 절반을 내가 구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The key is here, but
우주의 먼지가 어디서? 판돌의 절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to truly stop Jack from waking the warrior, you
어? 본 것도 절반이 안 되는데 어디서 절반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어디서 냄새나는 군인 주제 이거.
cannot just steal the vault key.
에휴.
You must destroy his catalyst.
아니야, 얜 미군이어서 달라.
You must destroy
어, 엔젤.
me.
미.
Jack spent years pumping me full of iridium, using me to charge his key and manipulate his enemies. Destroying the iridium injectors that keep me alive will stop the key from charging, and it will end a lifetime of servitude.
알았어, 엔젤.
Now,
안 돼, 엔젤!
What the hell are you doing? Angel!
Stopping you, you piece of...
Uh, language?
The iridium injectors! Destroy them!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No! I'll try to explode the injectors. Just hold on!
Bandit, if you keep this up, I'm heading down there to blow your brains out myself! You hear me?
내려와, 내려와.
He's lying. The coward would never face you in person.
어? 이거 완전 규규 같은데? 겁쟁이라 가지고, 어? 마주하여. 용기도 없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후반도 얘기하는 건가 지금?
에이. 딱 봐도 닌자잖아, 닌자. 마주할 용기가 없어가지고 맨날 어? 그림자처럼 숨어 다니고.
터, 터렛 뒤에 숨는 건 너희 네 얘기하는 건가? 영웅은 너가 아니라 터렛이 터렛.
아니지. 터렛이야.
아니 터렛, 표창은 터렛 해줘야 돼. 너는 죽으면
그거 다 죽었어. 그건 내 거다.
양보하마.
역시 센 건 내가 잡지.
내가 다 편한데 뭐 무슨
내가 다 빼놨어. 내가 터렛이랑 같이.
터렛 때렸구만, 터렛이.
뭐 터렛이 때려. 내가 데미지가 터렛보다 더 좋은데.
터렛 다 때렸구만 저거.
안 보이냐 이 데미지가?
안 보여, 안 보여.
사백씩 뜨는 거 안 보여? 방당? 아, 또 내가 구해줘야겠구만. 또 가만히 냅두면 이거 또 못 잡을 거 아니야?
에휴.
에휴.
나 너랑 데미지가 똑같이 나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또 죽었어! 능력자다!
왜냐면 나는, 나는 겁 따위 없거든. 도망가지 않아.
이러다 터렛 한번 알았어. 그건 네가 잡어. 설마 그거 못 잡은 거 아니겠지? 그거 못 잡으면 실망이다. 실망스럽다.
아유, 다 좋지 저거.
이러다 못 잡으면 어떡하려고.
저 못 참는 거지 뭐 어떡해.
오, 겨우겨우.
에휴.
봤죠?
코만더 방해 없었어 또.
모제가 뭘 방해했는데. 빨리 쇼, 쇼크 역장 발생이나 부셔.
쓸데없는 저 방해 없었어.
약한 애들이 말은 많아.
네 얘기하는 거야?
너, 너, 너.
야, 터렛 봐봐. 한 마리도 안 한다, 한 마리도. 진짜 강하게 때문에 한 마리도 안 하는 거야, 터렛.
뭘.
터렛 말이야.
터렛이 뭐.
니 터렛.
내 터렛이 뭐.
실제로 강하니까 한 마리도 안 하잖아. 너처럼 말이 많지도 않아.
<laughs> 너, 야, 너보다 그럼 우리 중에 제일 센 건 터렛이야.
그래서 터렛이 제일 세지, 사실.
터렛도 막 할 것 같은데? 침묵으로 쓸 수도 있어.
야, 한 마리, 한 마리도 안 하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삐비비 하는, 삐, 뭐, 디디디디 하는 기계 소리 하나 안 내는데, 지금 내가.
아, 바로 뚫려, 무슨 터렛.
간다? 그래도 레벨, 그래도 레벨 차이가 삼, 삼 차이로 줄어서 다행이야.
죽지나 마, 죽지나 마. 어? 내 거다.
알았어, 알았어.
오, 쇼크 발생기. 재장전, 재장전. 왜 자동 재장전이 안 돼, 이거? 멍청한, 멍청한 총 같은 녀석. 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죽었어?
안 돼! 살아남어! 살아남으라고!
빨리 들어와, 빨리.
오, 그래도, 아, 밴딧이네. 그래도 쓸만하다. 장전이 엄청 늦지만. 가라! 토레! 위에, 위에 레이저빔부터 없애.
Defense turret. 오케이.
좋았어. 이걸 먹었다.
오.
아이, 방어, 방어. 나와, 나와. 치사하게 거기 들어가 있지 말고.
오, 좋아.
내 덕이지.
<laughs> 무슨 소리야,
어, 못 봤어? 내 덕이지? 내 술탄, 어, 몇 개를 깠는데.
술탄 깐 거야?
어. 싹 하고 모이고 도망 못 가게 했잖아, 내가 계속. 네 앞에서.
술탄 못 봤어.
야! 야, 이 양아치.
<laughs> 실제로 못 봤어, 진짜로. 난 내가, 난 내가 내 힘으로 다 잡은 건 줄 알았어.
네 힘으로 막 갑자기 애들이 모이냐? 뭉치냐, 막? 어?
난 내가 그 뭐지?
차크라의 힘인 줄 알았냐?
보호막을 뚫고 내가 다 잡은 줄, 내가 다 잡은 줄 알았어. 난 보호막 기어 들어갔거든.
어, 어떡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저 방어 저거다. 방어. 뭐야, 이거. 아, 또 있어, 위에.
아,
그렇지. Hello, darling. 어, 미안해. 네가 죽이려고 한 거였어?
<laughs> 무슨.
살려줄게, 살려줄게. 몰랐어. 아, 말을 했어야지, 그럼. 내 거라고.
그래, 나도 지금, 나도 그동안 다 상황이 이런 상황이었어.
에휴.
이제 알겠냐? 내가 왜 그랬는지?
아니, <laughs> 그건 모르겠는데. 그건 모르겠는데?
네가 말을 안 하니까 내가 잡은 거야, 내가. 네가 말을 해줘야 내가 안 잡지.
수류탄! 수류탄 투척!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절대 노리고 한 게 아니었다는 거.
아, 이거 어떻게 믿어? 아닐 수도 있잖아.
<laughs> 몰라, 아닐 수 있잖아.
아닐 수도 있잖아. 어떻게 믿어?
네가 얘기를 안 하니까 네가 뭐, 내가, 뭐, 내가 어? 실수를 죽인 거지, 계속.
자, 이제 마이마이 해. 뭐 도와줘?
아, 뭔 소리야, 잡을 수 있어.
아니, 이거 허접하니까 또 못 잡을까봐.
무슨 소리야, 계속 다 내 힘으로 잡았구만, 지금.
뭐라고?
이제서 도와줬다는 듯이.
내가 항상 도와줬지.
상관없어, 쟤 죽든지 말든지. 난 닌자야.
나쁜 놈.
닌자는 내옥해야 돼.
어? 있나 보다. 여기 한 명이 더 있고.
야, 내가 오케이 해야 되는 뭐.
아, 여기 있구나.
아이, 뭐라고,
또 워로드 못 잡아가지고 또 내가 가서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유! 쉴드가 꺼졌어. 빨리 공격해!
오.
Now known to me. Time to
아.
Nice try, savages. I am not the dying type. You shall die instead.
내 건물다! 야, 총알이 없네. 아.
총알이 없어? 살려줘야겠구나.
아니야, 이거 잡을 수 있어. 어. 흰색 때려, 흰색. 탄을 먹어야 돼. 탄이 없어.
가자.
아이, 진짜. 어! 아, 저 양아치 같은 놈!
왜? 니가 잡은 거였어?
아니, 아니.
다른 애가 잡았어?
아, 이 터렛이!
<laughs> 남의
야, 이 롤랜드야!
터렛이 잡았어.
탄, 탄, 탄.
아우.
어, 이거 내가. 아이고, 나도 죽었네. 야, 너도 죽었어?
잡아 빨리 그거.
죽었어, 걔!
뭐야 이거?
롤랜드 녀석이지, 뭐. 야, 빨리 살아나, 빨리 살아나!
아이 진짜.
아이, 놀랜드 녀석. 야, 빨리 들어와야 돼, 빨리 들어와야 돼.
어, 나 이거 생각하는데?
안 돼!
Hyperion asks, why die?
어, 놀랜드 있네.
Every friend, every child, every person you've ever passed on the street. I'm gonna kill them all. It all bed. How hilarious. You just set off my trap card. Your death approaches.
어우, 저 디펜스 저거.
아우, 진짜 짜증나.
없어져라!
어, 터렛은 내 거다. 아니, 뭐야, 이거.
왜, 왜, 너 죽었어? 아, 미리미리 빨리빨리 말을 했어야지.
아이, 뭐 하는 거야, 너.
아, 진짜.
아이, 저 터렛이 내 거다 하는데 바로, 부- 바로 부셔버리네. <laughs>
미리미리 말을 했어야지.
아이, 진짜.
Hyperion recommends channeling your
들어왔다.
다음부터 빨리 말해, 알았지?
뭔 소리야.
내가 쏘기 전에 빨리 말하라고.
아, 이게,
이미 내가 눌렀을 때 말하면 뭔 소용이야.
아, 그 타이밍이 이렇게, 이렇게 미쳤더니 따, 떨려서야. 어디 이렇게 딸려.
뭐, 뭐 민첩성이 딸려. 내가 훨씬 빨리 눌렀는데.
어? 바로 이렇게 끊을 수 있는 애가 어디 딸려?
야! 이미 끊어도 끝났지. 이미 나갔는데 어떡해. 네가 나갔을 때 말했어. 총알이 이미.
아, 저 털에 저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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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또, 또 죽었어. 아, 털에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못하니?
터렛이 너무, 너무 자기가 영웅이 되려고 그래. 아, 저 건방진 터렛 저거.
니보다 실제로 세잖아.
줄보다 잘 나왔으니까 뭐 내가 할 말은 없다.
너보다 세잖아, 너보다.
뭔 소리야? 줄, 줄보다 센데 내가.
뭐라고? 네가 제일 약하잖아.
뭔 소리야? 우리들은 비슷비슷하고.
뭘, 뭔 소리야. 그러니까 내가 엄청, 엄청난 거지. 기술 한 개는 그냥 따로 치고 파는데도 니랑 비슷비슷하잖아. 넌 기술이 있는데 왜 어떻게 나보다 약할 수가 있니? 에휴.
에, 기술까지 치면 내가 더 강한 거지.
뭘 네가 더 강해. 네가 훨씬 약하지.
총만 쳤을 때, 총만 쳤을 때.
에이. 또 죽었어, 또 죽었어.
내가 기어 들어가서 때린다.
아, 이온도 왜 이렇게 많아? 아, 뭐야?
가자. 여기까지 깨겠지? 지금 십이 분인데.
아, 안녕하세요 했어.
저분 내가 인사드렸어.
정말?
아까, 아까 전이야, 아까 전.
아, 힘들어. 머리도 아파. 허리도 아파. 제일, 제일 문제는 허리가 아파.
아, 그러니까. 허리 아파요. 집중, 아, 집중력이 떨어져.
누워서 해야 돼, 역시 게임은.
아, 허리야. 아.
뭐 그냥 부서져? 수류단. Take this.
I lowered the shield! Hit the injector now!
Jack, shut down the light bridge!
그렇지, good job. 마지막, 마지막 하나 남았어.
오케이, good.
봤죠? 제가 부시는 거? 그 마무리는 아니, 내가 하는 거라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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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잖아. 내가 부셨잖아.
방금 내가 부셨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부셨어.
아, 내가 부셨어. 왜 이래?
야, 저 포인트 내가 부셨어. 내가 바로 밑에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또.
어, 보이지도 않더만, 무슨.
내가 우기지지 마, 우기지지.
아니, 내가 부셨어, 지금.
내가 부셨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러면 안 돼.
내가 어, 스나이퍼로 내가 따다닥 쏴놨는데 내가 너무 이래가지고.
거짓말하고 있어, 또 어디서. 아.
아유, 이거.
내가 산탄총으로, 어? 아래에서 팍 맞춰가지고, 어? 칙 하면서 죽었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참.
아유, 사기꾼 이거 진짜.
아니, 사기꾼이랑 못 타먹겠네, 진짜. 이 닌자범, 닌자범에서 이 사기까지 치네, 이제.
아유, 사기 적당히 쳐줘.
와, 너는 사기 좀 적당히 쳐.
아유. 나 사기 친 적이 없어, 지금.
사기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사기치면 안 됩니다.
네.
커먼, 코만도 쳐왔네요. 이 전에 이제 사기 쳐가지고 근데 코만도 쳐 퇴학했구만 저거 걸려가지고.
이렇게 사기치면 안 돼요, 닌자라고. 에휴, 어쩐지. 닌자 학교밖에 못 나왔을 때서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 능력도 없어가지고.
사기꾼 녀석 저거. 아유. 난 나로서 정직한 닌자라서 어쩔 수 없어.
뭐라고? 어디서 또 뻥을 쳐?
나 나로서 좀 정직한 닌자거든.
오. 하고 하는 거.
제발 리리스 저거 내 거니까 잡지 마라 제발.
릴리스 없애버려, 릴리스!
아이 저 잡았어 진짜. <laughs> 진짜 잡았어 저거. 아,
역시 릴리스.
아 진짜 건방진 것 저거.
멋져.
마피아 있는 놈이야. 나쁜 걸 어디서 나쁜 거 배워가지고 저거.
에휴, 누구한테 배웠겠어. 너한테 배웠지.
너한테 배운 거 아니야 이거?
너한테 배웠지 무슨 나, 어? 나는 그런 걸 해본 기억이 없네.
응.
에휴.
맨날 하더만. 맨날 하고서 뭐 해본 기억이 없다고 저거.
그렇지!
빨리 없애버려. 아유 건방진 배드했어.
빨리 먹어야 돼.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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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잡는다.
어우, 수류탄이.
아.
이건 내 거다. 이건 내 거다. 그렇지.
에휴, 이런.
뭐, 뭐, 뭐.
다 줬던 개듣네 저거. 다 패놨더니만.
야, 내가 다 펴놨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에휴.
마지막에 패지도 못하지만, 아유.
다 패놨더니만 저거 또, 또 먹네 저거. 아휴, 먹어라 그거.
여러분 보셨을 거라고 믿어요. 제가, 제가 다 패는 거였죠. 처음서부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말, 말 그대로지.
처음부터 내가 때리던 애였는데 왜.
아니거든. 내가 둘 다 때리고 있었거든. 너 죽어있는 동안 내가 수류탄 얼마나 많이 날렸는데 쟤네한테.
근데 나도 많이 날렸어.
에휴, 거짓말 또.
근데 나한테도 지분이 있어 쟤한테. 엄연히 아주 지분이 있는 애야 쟤.
지분은 있었지만 결국 내가 잡았지.
그렇지, 뒤치기를 한 거지 지금.
뭘 뒤치기를 한 거야. 난 정당한 지분 행사를 한 거지.
<laughs> 지분 행사.
어디서 또 죽어가는 게.
아유, 또 먹었네 저거 또. 아유, 아유,
뭘 또 먹어? 또 죽어가지고. 에휴.
아유. 저것도 알면서 또, 또 먹는 거 봐 저거.
뭘 또 뭘.
아주 아주 대놓고 아주 즐겁게 샷건 쏘는구만 저거.
아유.
샷건 쓰는 애, 샷건, 샷건 쓰는 애 너밖에 없어 저거.
역시 못하면 왕도가 없다. 아유. 에휴. 샷건 짱이니까.
응.
샷건은 짱이니까. 야, 빨리 들어와.
아주, 아주 그냥 닌자짓이 아주, 닌자짓이 아주 질 아주 아주 맛을 느끼는구만 지금.
뭐 닌자지? 어, 미리 미리 말하랬잖아 내가. 그럼 말을 했어야지.
아유, 나 아주.
어, 열렸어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여기가 제일 보기 좋으니까. 야, 왜 죽여 엔젤을?
To tell you something.
못된 놈이네 이거.
빨리 죽어, 빨리 죽어.
You're an asshole.
죽었어, 엔젤.
What kind of person would do this to their own daughter?
Kind of guy who deserves to die.
완료. 오. 아, 깼다. 깼다.
She's dead. Jack just lost his only way to awaken the warrior. We got the vault key, but this isn't over yet. We gotta find Jack and take him out. Lilith, take the vault key to Tannis. I'm going after Jack.
So,
You bastard! I'm gonna...
하여튼 가끔만 앞서가지고.
language. What's that saying? Don't pick a fight with a man with nothing left to lose. See, I'm gonna show you just how much you have to lose, and I got the most powerful siren on the planet to do it with. Lilith, kill the Vault Hunter. We've got a date to keep with the warrior. Do it, Lilith.
아, 이제 일 부쯤 끝났네요.
What happened? What the hell just happened? First Bloodwing, now this? Vault Hunter, find me a sanctuary. We gotta get Lilith back.
뒤져. 뒤지자.
Good.
오. 이거 내가 먹어야지, 캐틀링 건. 오, 여기 보라총.
어, 진짜? 빨리 먹어야겠다.
저거긴 하지만, assault rifle이긴 하지만.
아, 어설트야?
음.
What the? How the hell'd you get back there? Oh, friggin' Vault Hunters. Son of a bitch. Robbed me blind.
Are you okay? Did I get you to Sanctuary? I feel wrong. This device Jack's using on me.
어? 이것은?
Could I have a refund, please?
이거 뭐 아까 얘들 본 건데 또 나오네.
This gun doesn't seem to work.
아이, 왜 나오는 거야, 이거?
Hmm, I don't know. Looks like it works to me.
마커스.
환불 절대 거절.
완료하러 가자.
그래.
완료하고 끌 준비를 하자.
그래, 어차피 더 진행도 안 돼. 이제 육 분 남아가지고. 정, 정, 정리하고, 대충 아이템 정리하고, 끕시, 끄죠.
너무 허리 아파. 음. 딴 거보다 나 허, 허리 아파서.
나도 허리 아파 죽어.
와, 갑자기 이 정도로 아픈 줄 몰랐어. 완전 뻐근이야, 뻐근. 뻐근. 욕심 많아가지고 아이템 잘 먹네. 뛰어다니는 것도 빠르고.
욕심이 많게 뭘 막어. 어차피, 다- 어차피, 어? 다 이어지는데.
Roland. Son of a bitch. Vault Hunter, are all we got left. Jack killed Roland, he killed Bloodwing, but he is not gonna kill Lilith. Jack still needs time to charge the vault key. You just need to find out where this warrior is buried. There's only one place on Pandora that'll have that kind of info. The Hyperion Info Stockade.
아,
Get there.
결국 다 우리가 해야 돼.
맞아.
Hey, Slab.
아이템 팔러 가야지.
정리하자, 아이템!
People of Pandora, my daughter is dead.
오.
Murdered by the Vault Hunter. So I've decided I'm rescinding the bounty on the Vault Hunter. If you should kill that child-murdering son of a bitch before I do, I will find you, and you will regret
누구랑 결혼해서 나온 걸까?
글쎄.
denying me my vengeance.